칠십하나의 나이에 삶이 더 이상 놀라움을 안겨주지 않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조용하고 평화로운 일상책과 그림에 파묻히고 가끔 가족들이 방문하는 그런 리듬에 맞춰 살아갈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때 이준호가 나타났습니다. 우리의 인연은 순수하게 시작되었습니다. 울타리를 사이에 둔 이웃 간의 다정한 대화, 그리고 매일 저녁 그의 기타 선율이 제 거실로 흘러들어오는 그저 동반자 관계일 뿐이라고 조용한 일상에서의 짧은 기분 전환일 뿐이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제가 변했습니다. 우리의 관계를 숨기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특히 딸 서연이가 자신의 삶이 산산조각 난 채 집으로 돌아와 안정감이 필요했을 때 더욱 그랬습니다. 저는 두 가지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는 딸이 알던 믿음직한 엄마로서의 삶. 다른 하나는 잊고 살았던 열정을 재발견한 여자로서의 삶. 하지만 비밀은 드러나는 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조심스럽게 쌓아 올린 벽은 곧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하고 조용했던 삶은 갑자기 비밀과 비난, 그리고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선택들로 뒤얽혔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위험을 감수할 가치가 있었을까요? 이준호의 연주를 처음 들었던 날, 창가에서 화분에 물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의 음악이 열린 창문으로 흘러들어왔습니다. 부드럽고 소울풀한 멜로디가 잊고 있었던 기억들을 불러왔습니다. 오래전에 지나갔다고 생각했던 순간들의 기억들. 그의 모습을 보려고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그는 젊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젊었습니다. 날씬한 몸매에 짙은 웨이브 머리, 기타 줄 위를 춤추는 그의 손가락만큼이나 강렬한 집중력을 가진 몇 분 동안 그의 연주를 바라보았습니다. 음악과 그의 표정에 매료되었습니다. 마치 다른 세계에 빠져 있는 듯한 표정. 며칠 후 정원을 가꾸고 있는데 그가 자신의 마당에서 작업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소박한 화분 몇 개를 배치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에게 말을 걸자 그는 놀란 듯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따뜻하고 다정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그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제 연주가 너무 시끄럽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그의 목소리에 담긴 진심에 저도 모르게 대답했습니다. 즐겨 듣고 있어요. 당신 음악이 저를 옛날로 데려다 주는 것 같아요. 그는 흥미로운 표정을 지으며 울타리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디로 데려다 주는데요? 저는 조금 부끄러워하며 웃었습니다. 좀 더 살아있다고 느꼈던 시절로요. 그는 생각에 잠긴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음악은 그런 효과가 있죠. 저는 이준호입니다. 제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그저 이웃과의 다정한 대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준호와 저는 그 후 더 자주 대화하기 시작했고 우리의 대화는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서로의 삶 조각들을 나누면서 그는 음악가로서 겪는 어려움, 가족 안에서 이방인처럼 느껴지는 외로움, 창조적인 길을 걷는 외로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들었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이 이해했습니다. 차례로 저는 제 삶의 일부를 공유했습니다. 젊은 시절의 기억들, 서연이를 키웠던 이야기, 그리고 예술에 대한 제 열정. 이준호는 진심으로 관심 있는 듯 보였습니다. 주의 깊게 들으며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순간들을 되살리는 질문들을 했습니다. 그와 함께 저는 과부나 엄마가 아닌 저 자신으로서 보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해가 지고 공기가 시원해졌을 때 우리는 제 뒤뜰 현관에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그를 바라보며 깨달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가 제 하루, 제 생각에 얼마나 큰 부분이 되었는지. 그는 대화에 가벼움을 불어넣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조용한 순간에도. 그리고 오랫동안 처음으로 저는 진정으로 행복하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행복에는 두려움이 깔려 있었습니다. 제가 느끼는 연결이 상호적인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제 상상력의 산물인지 궁금했습니다. 감히 인정하려 하지 않았던 동반자에 대한 갈망. 우리가 앉아 있을 때 그가 저를 돌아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사려 깊었습니다. 민서 씨, 그가 말했습니다. 혹시 말이 안 될지라도 누군가를 만나기로 되어 있었다고 느낀 적 있나요? 그의 말은 제 마음속 깊은 곳, 예상치 못했던 곳을 건드렸습니다. 네.
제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 같았습니다. 무슨 말인지 정확히 아는 것 같아요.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우리의 우정이 더 이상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요. 더 깊은 무언가로 넘어섰다는 것을요. 스릴 넘치면서도 동시에 두려운 무언가로. 서연이의 도착은 놀라움이자 충격이었습니다. 문을 열자 그녀가 서 있었습니다. 가방을 손에 들고 지치고 길을 잃은 듯한 모습. 그녀는 이별을 겪었고 그로 인해 흔들리고 지지를 필요로 했습니다. 저는 두 팔 벌려 그녀를 환영했고 이준호와 우리의 관계에 대한 제 걱정은 뒤로 밀려났습니다. 그녀가 곁에 있는 것은 위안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옛 리듬으로 돌아갔습니다. 함께 요리하고 이야기 나누고 몇 년 동안 소원해졌던 모녀 관계를 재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서연이는 예리했습니다. 제가 깨달았던 것보다 훨씬 더요. 그녀는 모든 변화, 산만한 표정, 이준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제가 망설이는 모든 순간을 알아차렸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함께 설거지를 하고 있을 때 그녀가 저를 돌아보았습니다. 눈빛은 호기심으로 가득했습니다. 엄마, 요즘 좀 달라 보이세요. 더 행복해 보이기도 하고요. 혹시 만나는 사람 있어요? 그녀의 질문은 저를 당황하게 했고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애써 화제를 돌리려 했습니다. 오, 서연아, 네가 집에 와서 기쁜 마음일 뿐이야. 그녀는 웃었지만 완전히 납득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혹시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저는 여기 있어요. 그날 밤 서연이가 잠자리에 든 후 저는 부엌에 홀로 앉아 제 선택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이준호와의 관계는 더 이상 단순한 우정이 아니었고 서연이가 곁에 있다면 더 복잡해질 뿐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끝내는 것은 불가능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는 너무나 중요해졌고 예상치 못했던 방식으로 너무나 의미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준호와 저는 어느 날 저녁 우리 집들 사이의 조용한 공간에서 만났습니다. 말없는 이해에 이끌려 서로에게 다가갔습니다. 그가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표정은 부드러웠고 잠시 우리는 그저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길은 따뜻하고 안정적이었습니다. 민서 씨, 그의 목소리는 감정으로 가득했습니다. 우리 사이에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무시할 수 없어요. 무시할 수 없어요. 당신과 함께 있는 것이 제가 있어야 할 곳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해요. 그의 말은 제 영혼의 상처를 달래주었고 오랫동안 비어있던 제 안의 공간을 채웠습니다. 감정이 솟구쳤습니다. 기쁨과 죄책감이 뒤섞인, 그리고 다른 생각 없이 저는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우리의 입술이 만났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갈망으로 가득한 키스. 그 순간 세상은 사라졌습니다. 그의 따뜻한 손길, 그의 부드러운 숨결만이 남았습니다. 순수한 연결의 순간이었습니다. 사랑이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도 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하지만 우리가 떨어지자 우리 상황의 현실이 저를 짓눌렀습니다. 저는 엄마였고 과부였고 평생 특정 가치들을 지키며 살아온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름다운 만큼이나 금지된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관계는 조심스럽게 지켜지는 비밀이 되었습니다. 숨겨진 순간들, 속삭이는 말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나누는 시선 속에 존재하는 사랑. 우리는 외딴 구석에서 만났고 우리의 대화는 웃음으로 가득했으며 함께하는 시간은 외부 세계의 판단으로부터 벗어난 성소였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그 자체로 무게를 동반했습니다. 날이 갈수록 점점 더 무거워지는 짐, 서연이는 끊임없이 곁에 있었고 그녀의 예리한 성격은 이준호에 대한 제 사랑을 숨기는 것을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것을 끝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제 일부가 되었고 몇 년 동안 알지 못했던 기쁨의 원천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서연이가 친구들과 나간 후 이준호가 와서 우리는 촛불 아래 조용한 저녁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그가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따뜻함과 사랑으로 가득했습니다. 저는 평화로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깨지기 쉬우면서도 소중한 행복. 하지만 그 기쁨의 순간에도 그림자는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아무리 아름답더라도 비밀과 위험이라는 토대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서연이가 너무 가까이 있었기에 우리의 사랑을 보호하기 위해 쌓았던 벽이 곧 무너질까 두려웠습니다. 서연이의 커져가는 의심의 첫 징후는 미묘하게 나타났습니다. 제가 정원에서 시간을 보내고 돌아올 때마다, 혹은 이준호의 이름이 대화에 나올 때마다 그녀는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저를 곁눈질했습니다. 마치 제가 감히 드러내지 못하는 무언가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감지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오후, 서연이와 그녀의 친구 수진이가 현관에 앉아 머리를 맞대고 대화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수진이는 항상 서연이에게 충실한 친구였습니다. 조언을 해주고 기쁨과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사람. 하지만 그날 그들의 대화에서는 다른 에너지를 느꼈습니다. 저를 불안하게 만드는 강렬함. 그날 저녁 식사 접시를 치우고 있을 때 서연이가 저를 돌아보았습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탐색적이었습니다. 엄마, 요즘 이준호 씨랑 시간을 많이 보내시는 것 같던데요. 흥미로운 친구죠. 그렇죠. 그녀의 말에는 미묘한 비난이 담겨 있었습니다. 제가 위험한 선을 넘고 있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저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가볍게 넘기려 했습니다. 그는 친절한 젊은 사람이야, 서연아. 함께 있으면 즐거워. 새로운 관점을 가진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 서연이는 수진이와 눈빛을 교환했고 수진이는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새로운 관점이라니요. 요즘은 그걸 그렇게 부르나 봐요. 수진이가 날카로운 어조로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방어적인 마음이 들었지만 목소리를 차분하게 유지했습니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구나, 수진아. 이준호 씨는 이웃이자 친구일 뿐이야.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하지만 수진이의 탐색적인 표정은 오래 지속되었고 저녁이 깊어 갈수록 그들의 감시하는 눈빛의 무게를 느꼈습니다. 제가 숨기고 있던 삶이 위험할 정도로 노출될 위기에 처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며칠이 지나면서 수진이는 조용한 조사를 계속했고 미묘한 말들을 하고 저를 궁지로 모는 질문들을 했습니다. 서연이가 친구의 의심에 이끌려 제 행동에 대해 점점 더 경계하게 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평소 따뜻함은 조심스러운 거리감으로 대체되었고 이는 저를 죄책감과 취약함 모두 느끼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저녁 예상치 못한 방문객이 도착했습니다. 최현우 씨, 오래된 가족 친구이자 돌아가신 남편의 절친한 친구. 최현우 씨는 특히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항상 저를 보살펴 주었습니다.
가장 필요할 때 지지와 조언을 제공하며 그가 제 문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자 안도감과 두려움이 뒤섞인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의 방문이 단순한 사교 모임 이상이라는 것을 감지했기 때문입니다. 민서 씨, 우리가 거실의 자리를 잡은 후 그가 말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완전히 이해되지 않는 이야기들. 서연이와 수진이가 이야기를 하고 있고 직접 당신에게서 듣고 싶었습니다. 저는 깊은 숨을 쉬며 침착함을 유지하려 애썼습니다. 그들이 당신에게 정확히 무엇을 말했나요, 현우 씨? 그들은 걱정하고 있습니다, 민서 씨. 서연이는 당신이 이준호 씨와 가까워졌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가까워졌다고요. 그녀는 당신이 가족을, 그녀를 상처 입힐 수 있는 선택을 하고 있다고 걱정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의 말의 무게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제가 넘어선 경계선을 상기시켜주는 저는 시선을 피하며 그의 눈을 마주할 수 없었습니다. 현우 씨, 저는 이 모든 것을 계획하지 않았습니다. 이준호 씨와 저는 예상치 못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저에게 기쁨을 가져다 준 무언가, 비전통적이라는 것을 알지만 그것은 진심입니다. 최현우 씨의 표정이 부드러워졌지만 그의 걱정은 남아 있었습니다. 민서 씨, 당신의 감정이 진심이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연이는, 그녀는 이해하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진이는 그녀의 의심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당신은 조심해야 합니다. 당신의 선택이 가족에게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의 말은 그가 떠난 후에도 오랫동안 맴돌았습니다. 이준호에 대한 제 사랑이 아무리 진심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미치는 결과는 우리가 공유한 순간들보다 훨씬 더 넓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저는 알았습니다. 이 길을 계속 간다면 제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가족과 친구들을 잃을 위험이 있다는 것을요. 긴장감은 매일 커져갔습니다. 모든 대화, 모든 시선 위에 내려앉는 말없는 무게, 아무것도 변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려 했지만 서연이와 수진이의 감시하는 눈빛은 제 모든 움직임을 따라왔습니다. 이준호와 함께하는 매 순간은 탐지를 피하기 위해 조심스럽게 계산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서연이가 몇 시간 동안 수진이와 외출하겠다고 발표했고, 이는 저에게 잠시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그녀가 나간 후 저는 이준호 씨를 초대했습니다.
판단에 대한 두려움 없이 나눌 수 있는 짧은 순간들을 갈망하며 우리는 이야기하고 웃고 몇 시간 동안 소중한 순간들, 비밀의 무게가 덜어진 순간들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제게 키스하기 위해 다가섰을 때 차가 진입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고 저는 재빨리 떨어져 이준호 씨에게 옆문으로 나가라고 손짓했습니다. 그가 시야에서 사라지자마자 서연이가 들어왔고 그녀의 표정은 읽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침착해 보이려 했습니다. 서연아, 생각보다 일찍 왔네. 그녀는 눈을 가늘게 뜨며 방을 훑어보았습니다. 제가 뭔가 방해한 것 같네요. 누가 여기 있었어요, 엄마? 엄마, 그녀의 목소리에 담긴 비난은 저를 잠시 말문이 막히게 했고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무도 없었어, 서연아. 그냥 좀 정리하고 있었어. 하지만 그녀는 납득하지 못한 듯 보였고 그녀의 의심은 깊어졌습니다. 엄마, 제가 멀리 있었다고 해서 눈이 먼 건 아니에요. 뭔가 진행되고 있고 진실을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그녀의 말은 그녀가 떠난 후에도 오랫동안 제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제가 짜놓은 연약한 거짓말의 거미줄에 대한 혹독한 상기, 제 숨겨진 사랑이 발각될 위기에 처했다는 경고. 서연이의 의심은 어느 날 저녁, 그녀가 저에게 직접 맞섰을 때 절정에 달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혼란과 상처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엄마, 저는 참을성 있게 기다리려고 했어요. 엄마에게 공간을 주려고요. 하지만 제 눈앞에 있는 것을 무시할 수 없어요. 이준호 씨와 관계 있으세요? 그녀의 질문은 깊이 파고들었습니다. 제가 넘은 선을 혹독하게 상기시켜주는. 저는 깊은 숨을 쉬며 말을 찾기 위해 애썼습니다. 서연아, 이준호 씨와 저는 가까워졌지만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해. 복잡하다고요? 그녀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불신과 분노가 뒤섞인. 엄마, 그는 저보다 젊어요. 그와 무슨 공통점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 모르세요. 저는 시선을 피하며 수치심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서연아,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 그냥 그는 나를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살아있다고 느끼게 해줬어. 비전통적이라는 것은 알지만 이건 진심이야. 하지만 제 설명은 그녀의 분노를 누그러뜨리는데 거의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빠는요, 함께 쌓았던 삶은요, 그건 엄마에게 아무 의미 없어요. 그녀의 말은 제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렸습니다.
모든 비난은 제가 한때 돌아가신 남편에게 가졌던 충성심에 대한 고통스러운 상기, 결코 대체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던 사랑. 그런데 여기서 부인할 수 없는 관계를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있었습니다. 서연아, 저는 내 아빠를 깊이 사랑했어. 하지만 그는 가고 없어. 그리고 저는 몇 년 동안 그 공허함을 채우려고 노력했어. 이준호 씨는 제 삶에 무언가를 되돌려줬어. 제가 잃어버린 줄 몰랐던 무언가. 그녀의 시선은 부드러워졌지만 상처는 남아 있었습니다. 저는 그냥 이해가 안 가요, 엄마. 제가 엄마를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뭘 생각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 말을 끝으로 그녀는 돌아섰고 저를 침묵 속에 남겨두었습니다. 제 선택의 무게가 저를 짓눌렀습니다. 사랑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결과를 동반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다음 날, 이준호 씨는 제 고통을 감지하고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눈빛은 사랑과 걱정으로 가득했습니다. 민서 씨, 이게 쉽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요. 그리고 제가 당신을 아프게 하는 이유가 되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존재의 따뜻함, 우리가 공유했던 관계의 깊이를 느끼며 이준호 씨, 당신은 제 삶의 기쁨의 원천이었어요. 예상치 못한 선물이었죠. 하지만 이것은 예상치 못한 대가를 치르게 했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의 눈빛은 사려 깊어졌습니다. 민서 씨, 당신에게 할 말이 있어요. 저는 우연히 이 동네에 온 것이 아니에요. 저는 당신이 누군지, 당신의 남편이 누군지 알고 있었어요. 비록 만난 적은 없지만 그분을 존경했어요. 저는 그분이 쌓았던 삶, 그분이 남긴 유산을 이해하고 싶어서 이곳에 왔어요. 네. 그의 고백은 파도처럼 저를 강타했습니다. 놀라움과 배신감이 뒤섞인 우연한 만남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더 깊은 무언가, 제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던 무언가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것을 깨닫자 상실감이 느껴졌습니다. 이준호 씨, 저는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제 세계가 흔들리는 것을 느끼며 속삭였습니다. 그에 대한 제 신뢰가 흔들렸습니다. 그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길은 부드러웠습니다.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당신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민서 씨. 당신이 만든 삶, 당신이 가진 강인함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것을 잃고 싶지 않아요. 그의 말은 제 눈에 눈물을 글썽이게 했습니다. 사랑과 슬픔이 뒤섞여 저를 위로하면서도 찢어지게 만드는 저는 알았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아무리 진심이라 할지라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토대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요. 제가 내린 선택들이 숨겨진 순간들보다 훨씬 더 광범위한 결과를 초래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이준호의 고백 후 저는 다음 며칠 동안 멍한 상태로 보냈습니다. 우리 관계의 무게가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방식으로 저를 짓눌렀습니다. 우연한 만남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돌아가신 남편의 유산 때문에 제 삶에 들어왔다는 생각은 우리가 공유했던 모든 것을, 한때 믿었던 진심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에 대한 제 감정이 아무리 복잡하더라도 여전히 진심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연이의 반응은 제가 져야 할 책임, 가족에게 빚진 충성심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정원을 걷고 있는데 이준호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표정은 진지하면서도 희망적이었습니다. 민서 씨, 그는 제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상황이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요. 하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저는 이것을 해결할 의향이 있어요. 그의 말은 공중에 맴돌았습니다. 위안과 갈등을 동시에 제공하며 저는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우리 사이에 자라난 사랑, 제 삶에 기쁨을 가져다 주었지만 동시에 혼란을 야기했던 연결을 느끼며 이준호 씨, 제 목소리는 감정으로 무거웠습니다. 이것, 우리가 가진 것, 아름다워요. 하지만 복잡하기도 해요. 제 딸, 제 가족, 그들은 제가 그들의 반석, 그